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기 사기 2사입니다 오늘은 쉐보레 올란도 LPGi LTZ 프리미엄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쉐보레 올란도 LPGi LTZ 프리미엄 2017년식 2016년 9월 LPG 오토 회색에 75,67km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후측면, 뒷면입니다 자, 휠같타이 상태고요 휠 상태 깨끗합니다 엔진룸, 센터페시아 보시면 운전석, 조석, 시트 깨끗합니다 지금 거치신 내비게이션 좌측에 핸들 왼쪽에 있고요 룸뮬라 하이패스 자, 키로수 7567km입니다 핸들 키두개다 들어가 있고요 조석 방향, 운전석, 뒷좌석, 핸들 지금 스타트 버튼 후방 카메라 이렇게 나와 있고요. 거치 후방 카메라 나와 있고요. 열선 시트 키두개다 들어가 있습니다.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롬밀라 하이패스 블랙박스 2채널. 자, 7인승 차량이고요. 트렁크도 상당히 넓고 깨끗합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해서쉐보레 올란도 LPGi LTZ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자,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수이차싸기사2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 받았습니다. 회원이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이차싸기사2사는100% 신명 판매와 성리로프 고지공개 원칙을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기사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한번매직 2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고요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리츠 화재보험 7호수 키로수 7만 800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 없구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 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쉐보레 올란도 LPGI ITZ 프리미엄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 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스 가격 다나오니깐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란도 영하 하나, 육하나. 이 정도만 알려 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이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스위쳐 쌓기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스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 날룰날다 나오니깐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쉐보레올란도 l p g i LTZ 프리미엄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